안녕하세요, 지메입니다. 오늘 할 내용은 지메의 경매 칼럼에 있는 나쁜 자식이라는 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왜 나쁜 자식으로 썼는지는 보면 내용이 나옵니다. 충남 당진시에 있는 아파트입니다. 경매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. 여기서 자식은 제가 차일드를 뜻합니다. 즉 자녀를 뜻하는데 왜 제가 자식이라고 표현을 했는지 내용을 보시면 이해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등기부를 또 먼저 보시면요. 2010년에 소유자 원씨가 매매로 집을 샀습니다. 당시에 8,200만 원이죠. 그리고 34년생입니다. 34년생 원씨가 매매로 집을 샀는데 약 7년 정도가 흐른 후에 상속이 되었는데요. 상속자는 68년생 원씨에게 상속이 됐습니다. 자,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거는 협의분할에 의한 상속입니다. 일반적으로 민법에 의한 상속이 되게 되면 민법상 상속이 되는 상속순위가 정해져 있거든요. 1순위, 2순위, 3순위, 4순위 이렇게 상속순위가 정해져 있는데 협의분할에 의한 상속을 하게 되면 이 상속순위를 따지지 않고 협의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. 즉 모든 상속권자가 예를 들어 1명, 2명, 3명 있다고 치면 원래는 3명에게 몇 대 몇 대 몇으로 상속이 돼야 되는데 협의를 하게 돼서 만약에 1번한테 전부 다 상속을 해준다. 그렇게 된다면 2번과 3번의 상속권자들은 인감증명서를 첨부해서 1번에게 상속한 것을 동의한다라는 걸 첨부를 해서 온전히 1번에게 상속이 되는 것을 협의분할에 의한 상속이라고 합니다. 즉 나머지 두 사람이 반드시 동의를 해야 된다는 거죠. 인감증명서까지 첨부를 해야 되고요. 당연히 재산이니까요. 그래서 협의분할에 의한 상속에 의해서 원씨, 68년생 원씨에게 상속이 되는데 나이 차이와 그 다음에 이름이 남자인 걸로 봐서 아들로 보여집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아들에게 상속이 됐는데 협의분할에 의한 상속을 했기 때문에 아들을 제외한 나머지 상속권자들은 누가 있는지는 서류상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그 협의를 했기 때문에 그게 드러나진 않으니까요. 그리고 다른 상속권자에 대해서는 확인되지 않는데 이 물건이 현황 조사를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채무자 겸 소유자와 그 모친인 것으로 조사되었음. 즉, 이 물건의 전입세대 열람 결과 모친이 전입이 되어 있다는 거죠. 그 말은 모친이 살아계신다는 뜻입니다. 그렇다고 다르게 표현을 한다면 여기서 상속권자의 아들이 있는 건 맞지만 이 원씨, 34년생 원씨의 배우자분인 모친도 있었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그리고 또 뭐 아들이 있고 그 밑에 동생이 있었는지 그건 나오진 않지만 어쨌든 모친의 입장에서는 아들에게 협의상속으로 상속을 미뤄줬다는 겁니다. 인감증명 청구를 해서 상속을 미뤄준 거죠. 그래서 아들에게 전부 다 이 재산이 갈 수 있게 도와준 것입니다.
그런데 아무래도 좀 연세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, 등기부를 보면 이 물건에 좀 등기부를 보면 보다시피 근저당이나 아무것도 잡혀있지 않습니다. 아무것도 잡혀있지 않은 상태에서 아들에게 상속이 협의분할에 의한 상속이 된 이후에 2017년도 상속이 되었죠. 2017년도에 상속이 된 이후에 보다시피 2019년 압류, 가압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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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압류로 엄청나게 이렇게 빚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. 즉 근저당도 하나 없는 깔끔한 집을 상속받아놓고는 좀 안타깝지만 깔끔하게 정말 모든 어마어마한 채권들로 인해서 깔끔하게 채권 금액 보세요. 1억 6,300, 5,500, 2,900, 1억 1,400 깔끔하게 말아드셨습니다. 처음부터 차라리 협의상속하지 말고 그냥 민법에 의한 상속이 있었다면 이 모친에게 상속이 됐던 재산은 보존했을 텐데 이렇게 협의상속으로 인함으로 인해서 전부 다 날려버리는, 나이 드신 모친분 어떻게 하라고 좀, 그래서 제가 제목을 이렇게 썼습니다. 정말 나쁜 자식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. 상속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